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중장년기 여성의 건강. 여성에게 꼭 필요한 식물성 에스트로겐. 식물성 에스트로겐을 함유한 칡. 그리고 여자에게 이로운 익모초와 귀한 칡꽃까지. 여자를 위한 탄생, 황후의 익모칡. 당신이 몰랐던 현대과학이 밝혀낸 여자를 위한 자연의 선물. 다양한 고서와 수많은 연구를 토대로 한 논문들이 밝혀낸 과학적 사실. 당신이 알고 있던 사실보다 더 놀라운 힘을 가진 식물. 대두보다 더 많은 식물성 에스트로겐 함유량. 여자에게 좋다는 칡. 삼신산이라 불리는 지리산 땅속에 잠자는 용이라 불리는 지리산 야생 칡만. 1300여 년 전부터 기록 존재. 황진이, 문정왕후, 중국의 측천무후까지 즐겼다는 전통 원료. 어머니에게 이롭다 해서 불린 이름 익모초. 칡보다 풍부한 식물성 에스트로겐을 함유한 귀한 꽃. 조선시대 진상품으로 귀한 대접을 받았던 칡꽃까지. 건강을 위한 사무첨가 원칙. 여성을 위한 자연의 선물. 칡, 익모초, 칡꽃을 함께. 황후의 익모칡.